스텝 3 3번입니다. 실수 x, y, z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자, 이러한 형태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자, 아래 조건은 자, 각각 더한 거랑 제곱에서 더한 거랑 세 개를 곱한 값이 나와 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이 형태를 만들기 전에 이런 거는 교과서나 문제집에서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X의 5승, y 5승을 더한 값을 구해라 하면 이 형태를 만들려고 x제곱, y제곱하고 x3제곱, y3제곱을 전개한 다음에 자, 변형을 시켰죠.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x 5승, y 5승, z 5승을 만들기 위해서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에 x3제곱, y3제곱, z3제곱을 곱해줍니다. 자, 일단 이거 전개해 볼게요. 어떤 형태가 나오는지. 자, 이렇게 전개하는 거예요. 9항이 나오겠네요. 3, 3은 9. X의 5승 되고요. X의 제곱에 y 3승이 되고요. X의 제곱에 z 3승. 자, y로 이제 넘어옵니다. y제곱입니다. Y제곱, x 3제곱. 자, y 5승 있네요. 그리고 y제곱에 z 3승. 자, 플러스 이번엔 z제곱으로 갈게요. z제곱, x 3승, z제곱, y 3승, 그리고 z 5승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원하는 형태가 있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구하려면 자, 이 x제곱, y제곱, z제곱을 더한 값에다가 자, 세제곱에서 더한 값에 빼기 이 녀석들을 해주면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쵸? X의 제곱, y의 3제곱. 자, 이거 전체 이렇게 빼줘야 되니까 크게 괄호를 해보도록 할게요. X제곱, z세제곱. 자, 인내의 싸움이네요. 자, 이것들을 이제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결론입니다. 자, 근데 제곱을 더한 것들은 15라고 여기 조건에 나와 있네요. 그러면 3승을 더한 것을 우리는 구해야겠죠? 자, 3승이랑 연관 있는 이제 공식이 뭐가 있습니까? 3승이랑 연관 있는 공식. 그렇죠. x 플러스 y 플러스 z에다가 x제곱 자, 여기는 빼기였죠? X, y 여기에다가 플러스 3xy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5입니다. 그쵸? 곱하기 얘도 조건이 있네요. 15. 자, 빼기. 자, 얘는 없네요. 그리고 3에다가 마이너스 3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할게요. 여기 xy 플러스로 바꾸겠습니다. 마이너스로 다 묶어서. 자, 이 값을 우리는 구하면 일단은 3승끼리 한 것을 더한 거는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얘를 제곱해서 얻어내는 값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제곱해서 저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먼저 알아볼게요. 전개하는 값을 써보겠습니다. X, y, y, z, z, x. 자, 이렇게 써보면, 자, x 플러스 y 플러스 z 5의 제곱 25라고 해주시고, 자, 여긴 15입니다. 더하기 2에, 자, 25가 되려면 15랑 10을 더해야겠죠? 그럼 얘는 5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2의 값은 5예요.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5를 딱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 값은, 자, 15에다가 5를 빼니까 10이고요. 자, 50에다가, 자, 빼기 9. 자, 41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41 구했습니다. 자, 얘는 15였죠? 자, 그럼 이제 얘만 정리하면 되는 거예요. 얘만 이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끄집어 와서, 자, x, y, x, z, y, z 이런 이제 반복적인 애들이 나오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x, y로 일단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만 먼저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x, y로 묶으면, 아, x제곱, y제곱으로 묶어야겠네요. 그래, x 플러스 y라고 깔끔하게 나오겠네요. 그쵸? 그리고 y제곱, z제곱을 묶어주면, 자, 따라오고 있죠? y제곱, 아, yz, y제곱, z제곱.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이 두 개 묶어주면 y 플러스 z가 되고요. z제곱, x제곱을 묶어주면, 여기 묶어주면 x 플러스 z가 됩니다. 자, 이걸 전개하시면 안 돼요. 전개하면 다시 백 돌아오기 때문에 이거 전개하면 안 되고요. 자, 다른 형태의 값을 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x 플러스 y가 여기 보시면 여기 볼게요. X 플러스 y가 우리는 z를 보내서 5-z다 이런 건 이용한 적이 많죠. 전개할 때. 그럼 이걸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x 플러스 y는 5-z 이렇게 되고 여기는 제곱이 있어서 또 부담스럽네요. 그쵸? 자, 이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5 마이너스 여기는 y가 부족하니까 y라 써주시면 되겠죠? 규칙적인 거니까. 그러면 자, x제곱 y제곱 5개 있고요. 자, 이렇게 전개했습니다. 전개합시다. y제곱 z제곱 있네요. 이렇게 전개하면 z제곱 x제곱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y제곱의 z고요. 자, 여기도 마이너스 y제곱 z제곱의 x입니다. 자, 여기는 z제곱 x제곱 y여서 얘는 xy, z로 묶어서 xy, yz, zx로 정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값은 우리가 전부 다 알고 있는데 또 얘를 모르겠네요. 자, 얘를 또 구하러 가야겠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문제집에서 많이 풀어보셨을 거예요. 저 녀석도 여기 아래다 해볼게요. X, Y, Y, Z, Z, X의 제곱을 하면 저러한 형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쵸? 자, 각각 제곱을 해서 해볼게요. 전개해볼게요. 어떤 형태인지. Z제곱, X제곱. 자, 더하기 두 개씩 두 개씩 곱합니다. 그리고 더블 x, y 제곱 z고, 자, 2에 자, 이게 두 개씩 x제곱 y z 2 x y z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을 2x, y, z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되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뭐 구하고 있죠? 요놈 구하고 있죠? 자, 이걸 구하기 위해서 나머지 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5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쵸? 5, 5, 25가 되고요. 자, 얘를 구해야 되는 거고 우리는 xyz가 마이너스 3이고요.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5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 네모를 구해주기 위해 얘를 보내주면 되죠. 좌변에. 네모만 남기고 보내줍니다. 계산해서 보내줄까요? 뭡니까? 5, 3, 15에 30. 자, 마이너스 30인데 플러스 30 이렇게 넘어오겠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은 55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55입니다. 자, 여기까지 55.
자, 길을 잃지 않았죠? 다 왔습니다. 쟤만 빼주면 되는 거야. 지금 여기 15 곱하고 41, 15랑 41을 곱한 거에다가 얘만 빼주면 됩니다. 얘만. 지금 얘만 빼주면 돼요. 얘 값만 지금 빨리 구해보도록 합시다. 55 곱하기 5에다가 자, 빼기 xyz 마이너스 3이죠? 자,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값 어디 있습니까? 5. 자, 5입니다. 자, 이 값이 뭐다? 자, 55, 5, 25, 자, 25, 27. 무서워요. 틀릴까봐. 정말. 15죠? 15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15가 되겠네요. 자, 플러스 15. 자, 다 했는데 틀린 적이 꽤 있어서. 자, 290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15에다가 41을 곱한 다음에 290 빼주는 거 맞죠? 다시 확인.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정답이 되겠네요. XO, YO, ZO. 이걸 우리가 다 구하게 됩니다. 자, 머지 않았어요. 다 했어요. 41, 2, 6, 6, 1, 5. 여기에 빼기 290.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몇입니까? 넘어가서 325가 되겠네요. 정답은 맞습니다. 325네요. 자, 이런 연습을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랍니다.